자, 이제 진도 나갑시다. 아, 에어컨을 빵빵 틀었는데 오늘 또 엄청 덥네요. 자, 바로 MMPI 넘어갈게요. 미네소타 단면적 인성검사에 의해 나오죠. 거기서 맥킨리하고 뭐 제작을 했다. 1943년에 이런 것들은 그냥 넘어가고, 뭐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이런 거 넘어가고, 그냥 시험은 잘 안 나와요. 그죠? 시험에도 안 나오니까. MMPI 특징 같은 경우는 앞에 객관적 검사하고 투사적 검사 비교하면서 나올 수는 있어요. 어때요? 임상장면의 규준 집단을 사용해서 개발된 거죠. 그죠? 경험적 연구에서 의해서 개발된 거예요. 자, 경험적 연구에 의해서 만들어진 거. 이전에 축적된 어떤 질문지들이 있었다는 거예요. 임상가들이. 그리고 자주 등장하는 어떤 질문, 그리고 어떤 예후들, 그걸 가지고 만들었다는 거죠. 그래서 MMPI는 대표적 자기보고식 검사죠. 여기 보면 10가지 임상척도와 수검자의 태도 검사를 측정하는 4가지 타당도가 있다. 굵직굵직하게 타당도가 4가지 있다는 거예요. 지금 V린 T는 또 4가지 타당도 범주 안에 들어가는 거죠. 총 566문항, T점수 50점 평균이죠. 이런 것들은 그냥 상식적으로 알고 계시고, 자, MMPI 구성에 보면 타당도 척도 있고, 그 다음에 임상척도 있죠. 그 다음에 바로 이제 여기 뒤에 쌍승 척도 해가 나오는데, 임상척도하고 타당도 척도 메인 페이지에 나오고, 그래서 저는 요 책대로, 요 교과서 우리 요 빨간 책대로 가는 게 아니라 지금 제가 보는 책대로 갈 건데, 여러분들 나중에 요 책이 보면 심리검사의 이해와 활용, 요 책이 되게 쉽게 나왔어요. 요 책이 엄청 쉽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초급 선생님 읽어보시면 좋고, MMPI를 제대로 공부하고 싶다라고 하면 이 책 사셔야 돼요, 여러분. 이게 MMPI 교과서거든요. 요거 한 요 정도 되고, 페이지는 굉장히 많죠. 총 페이지가 한 뭐 600페이지 돼요. 읽으면 재밌어요. 그래서 금방금방 뭐 읽을 수 있는 책이긴 한데 두껍죠. 그리고 여러분들 막힐 때 이렇게 찾아서 보시면 되게 유용합니다. 근데 요거 말고 최근에 나온 책 중에 뭐 MMPI 그 내담자들한테 해석하는 거. 자, 이 책은 내담자 입장에서 좀 쉽게 설명을 해놓는 책이에요. 해석 어떻게 할 것인가. 내담자가 큰 충격받지 않고, 여기 보면 막 그 반사인격장애 이렇게 뜨잖아요. 그럼 내담자가 한글로 다 써있으니까 충격받는다고 사실은. 그래서 그걸 갖다가 좀 더 온건하게 내담자 입장에서 해석해 줄 수 있는 책, 요거 뭐 심심하니 읽어볼 만했어요. 근데 여러분들이 다시 말하자면 MMPI 공부를 하려면 요거가 어떤 선생님이 요 책 보고 뭐 이상하더라, 뭐 안 좋다는데 이게 정석이에요. 이상하고 안 좋다는 게 아니고 이게 어려워도 이걸 읽으셔야 돼.
우선은 567문항 구성해서 560, 원래 566문항 돼 있었는데 지금 MMPI-2는 중복 없이 이제 567, 그러니까 567문항으로 구성되어 있어요. 그죠? 그래서 우리 타당도 척도에서 볼 수 있는 거, 후반부 갈수록 이제 후반부에 엉망으로 쳤을 경우에 그래도 검사를 쓰잖아요. 그 370문항까지도 풀어도 이제 그 검사를 쓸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뭐 그런 것들이 있으니까 그냥 참고하시고, 타당도 척도는 무응답 척도, 물음표죠. 그죠? 무응답 척도랑 LFK하고 총 4개로 보고 있어요. 그걸 좀 더 이제 측정하는 방식으로 MMPI-2에서는 V린, T린, 그 다음에 FB, FP, FBS, S 해서 6개 나와 있어요. 자, MMPI 척도 구성 보면 우선 타당도 척도에서는 모르겠다. 그 다음에 모르겠다고 내가 모르겠다는 뜻이 아니라 이제 아예 비워뒀거나, 그죠? 그 다음에 거짓말했거나, 아니면 막 줄 세웠거나, 아니면 1, 2, 3, 4, 1, 2, 3, 4 지 마음대로 막 찍었거나, 아니면 좀 세련된 방어했거나, 아니면 무식하게 방어했거나, 이런 큰 차이예요. 타당도 척도는. 그 임상 척도는 좌측이지. 좌측이 타당도 척도예요. 그 다음에 우측이 뭐예요? 여기가 임상 척도예요. 이걸 여러분들이 책으로 달달달달 외우지 마시고 요 화면을 띄워놨다고 생각하고 요게 이 척도가 어디쯤 있는지를 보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보면 여기가 메인 척도죠. 그죠? 자, 보면 요 밑에 그 메인 척도 밑에 보면 재구성 임상 척도하고 성격 병리 오요인 척도 있죠. 그 다음에 내용 척도 있어요. 그 다음에 보충 척도 있어요. 그리고 더 뒤로 가면 우리가 그래프로, 막대 그래프로 된 것들 있죠. 요거가 뒤에 다 나오는 거고 앞에 다 요약된 페이지죠. 그죠? 근데 여기서 안 나오는 것은 이게 막대 그래프로 된 거. 여러분들 검사해 보셔서 아죠? 막대 그래프로 된 거. 그것만 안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좀 이제 요거를 가지고 본격적으로 봅시다. 처음에 검사는 누가 해야 돼요? 검사는 전문가가 해야죠. 전문가가 해야 되는데 MMPI만큼은 다른 검사보단 그렇게 전문성이 없어도 이 검사는 시행할 수 있는 거예요. 매뉴얼만 잘 숙지를 하면 그렇게 진짜 뭐 로샤처럼 진짜 전문적으로 막 수련을 받지 않아도 어느 정도는 해석이 가능한 검사죠. 이 MMPI 검사는 대신에 수검자의 능력이 중요하죠. 최소한 12살 이상의 어떤 어휘력은 있으셔야 돼요. 그래야 문장을 이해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만 13세부터 만 18세 요렇게 된 애들은 청소년 MMPI-A를 이제 실시하는 게 좋고, 중학생, 중고등학생 대상으로 실시를 하는 거예요. 근데 만 13세가 넘지 않은 친구들은 MMPI, 그러니까 중학교 1학년 같은 경우 애매한 경우, 그죠? 하면 안 되죠. 왜냐면 입력을 못 해. 얘가 갖고 와도 그거를 체크를 못 해요.
그래서 MMPI의 대상은 만 13세부터 18세. 그 다음에 MMPI-2는 어쨌든 여기서 보면 수검 나이는 19세 이상으로 돼 있어요. 19세 이상. 독해 능력 당연히 있어야 되고, 검사 소요 시간은 대략 1시간 반, 그러니까 90분 정도 소요가 돼요. 뭐 실시 환경 이런 것들은 다른 검사처럼 되게 자극이 없어야 되고 그런 것도 있어요. 자, 타당도 척도 바로 들어갑시다. 타당도 척도는 크게 무응답, 그러니까 비일관, 무선 반응, 여기 무선 어쨌든 무응답 하든지 비일관적으로 하든지 그걸 척도로 검사를 볼 수 있는 이제 검사가 있고, 그 다음에 F 척도, 얼마나 이게 비정형적으로 나왔는지, 그 다음에 라이 척도는 거짓말, 그 다음에 K 척도는 방어, 자기 방어인데, L 척도도 이제 자기 방어예요. 둘 다 L도 그렇고 K도 그렇고 둘 다 자기 방어인데, L은 되게 단순한 방어죠. 근데 K는 조금 세련된 방어라고 해요. 결과적으로 자기 방어 기제란 말이에요. 근데 이게 아예 없는 애들, 막 30점 이하로 아니면 40점 이하로 넘어간 친구들은 사실 자기 방어가 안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것이 무작정 자기를 방어를 안 했구나, 되게 좀 좋은 프로파일이다 보긴 좀 어려운 거예요. 이것 자체도 이 사람의 문제를 드러낼 수 있는 척도거든요. 그래서 크게 그 타당도, 신뢰도 척도는 그 물음표를 이렇게 표시하죠. 그 다음에 LFK로 볼 수 있다. 그래서 여기 보면 이제 요거 하나하나 보면서 설명을 하면, 우선 처음에 자, 무선 반응 비일관성 척도 봅시다. 이게 바로 V린이거든요. V린은 무선 반응 비일관 척도, 다시 말하지만 어떻게 하냐면 막 아무 때나 찍어버리는 거예요. 아무 때나 찍어버리는 거. 그 전에 이제 무응답 척도도 있죠. 그죠? 무응답 척도는 이걸 검사가 이제 아예 이 친구들이 검사 결과를 이제 체크를 안 한 것들을 말하는 거예요. 체크를 안 했거나 두 개 다 체크했거나. 근데 만약에 이게 두 개 다 체크했을 경우에 30개 이상이 넘어가면 해석을 안 해요. 근데 30개 이상 했는데 이게 후반부에서 만약에 무응답을 했잖아요. 그죠? 비워두면 해석을 해요. 근데 그 후반부에 갔을 때 얘네들이 무응답을 했을 경우에, 아니, 그러니까 그 앞에 전반부에 무응답이 막 들쭉날쭉 하면 그 검사는 못 써요. 무응답이 30개 이상 넘어가면. 근데 29개는 사용할 수 있을까? 그것도 아니에요. 그래서 잘 판단해서 보시고, 그 다음에 V린 같은 경우에는 1, 2, 3, 4 막 이렇게, 그러니까 1, 2, 3, 4, 1, 2, 3, 4 이렇게 뭐 순차대로 어떻게 정리되고 막 1, 1, 1, 2 이렇게 된 게 아니고 지 마음대로 막 찍은 거예요. 이래 막 우리 막 겐또 찍을 때 자기 감으로 이렇게 막 찍잖아요. 그처럼 자기 마음대로 찍은 게 V린인 거예요. T린 위에 보면 여기 F가 돼 있죠? F하고 T가 두 개가 나오거든요.
이게 뭐냐면 1, 1, 1, 1, 1, 그 다음에 2 이런 식인 거예요. 그렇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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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다, 아니다. 그러니까 true하고 false 요거 약자거든요. 그래서 우선은 V린 먼저 보면 얘 같은 경우는 우선 30에서 39 정도 되면 신중하게 검사를 참여했다는 거예요. 이 사람들이 굉장히 신중하게. 근데 MMPI 검사는 그렇게 신중하게 참여하면 오히려 더 이상하게 나오거든요. 바로바로 이게 생각나는 대로 바로바로 체크하라고 우리가 얘기를 하잖아요. 깊이 생각하지 마시고 바로바로 떠오르는 대로 체크를 하라고 우리가 말씀을 드린단 말이에요. 근데 이 사람은 굉장히 하나하나 신중하게 깊이 생각했단 말이에요. 그럼 우리가 깊이 생각하면 어때요? 어떤 같은 문항에서도 그 시간에 따라서 이거는 그런 것 같고 저거는 아닌 것 같고 이렇게 들쑥날쑥 할 수 있어요, 오히려. 그래서 근데 이 사람이 이 검사를 했을 때 V린 척도가 요 척도가 30점 이하다. 30점 이하일 경우에는 우리가 굉장히 이 사람이 엄청 신중하게 봤구나 라고 가늠할 수 있고, 그 다음에 40에서 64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일관되게 이 검사에 임했구나 라고 우리가 볼 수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65점이 넘어가고 79점, 그러니까 80점이 넘지 않은 선. 요 지금 교과서에 우리 저 빨간색이 안 나오죠, 그죠? 65점에서 80점 이하의 점수 같은 경우에는 주의를 해서 봐야 돼요. 이 검사는 해석할 수 없다가 아니고 이 검사의 타당도가 의심되는 척도인 거예요. 자, 여기 그래프 보시면 중간에 보면 여기 실선이 진한 게 있죠. 이게 지금 65점이란 말이에요. 어떤 검사에 따라서는 65점부터 해석하기도 하고 어떤 검사에서부터는 이제 70점부터 임상척도라고 임상적인 증상이 있다라고 보지만 여기 우리가 여러분들 그냥 이렇게 개념적으로 아셔야 되는 거는 요 실선을 넘으면 어쨌든 유의미한 어떤 반응이 있구나라고 이해를 하셔야 되는 거예요. 실선이 넘으면. 그래서 저는 어떻게 해석해 드리냐면, 내담자가 이 검사를 이제 프로파일 보이시면 요걸 가지고 내담자들에게 해석을 해줘요. 어떻게 하냐면 여기부터 저기 그 MMPI T 점수가 보통이죠, 그죠? 여기 T 점수가 보통이면, 아니, 그러니까 50점이 보통이니까 여기 50점을 동그라미 쳐주고 실선을 이제 꺼줘요. 여기가 기준이라는 거야. 보통 사람들 기준. 그리고 60에서 크게 60에서 40 사이가 어떤 사람들의 준거 집단이에요. 그러니까 준거 집단, 표준 준거 집단이죠. 보통 사람들의 수준인 거예요. 그러면 넘어서면 이 증상이 뚜렷하다는 거예요. 더 올라갈수록 병리적이라는 뜻이죠. 그래서 내담자들에게 요 실선을 넘는 것은 당신의 이 특징이 좀 더 유의미라는 말은 이제 좀 어려우니까 내담자들이 그러니까 이해하기 힘드니까 이 실선을 넘을 경우에 아무개님이 이 증상이 뚜렷하게 있다는 거고 이 증상으로 힘들다는 뜻이에요 라고 이제 해석을 해드려요.
그러면 자기가 봤을 때 실선 넘은 건 뚜렷하게 보이죠, 그죠? 그러면 이 그래프 뾰족뾰족 올라간 거에 대해서 호기심을 가진단 말이에요. 그리고 여기 보면 40 이하, 원래 저기 60에서 40 이하로 떨어지면 평균을 넘어선 거잖아, 그죠? 떨어진 것도 역시 우리가 해석해야 돼요. 떨어진 거는 그 특징이 없다. 그러니까 내려갈수록 그 특징이 반대되는 특징이 드러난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게 올라가지 않았다고 해서 아, 이런 증상이 아예 없구나 해서 떨어진 거를 안 보면 안 돼요. 떨어진 것도 굉장히 유의미하죠. 그 증상, 예를 들어서 우울하신 분들의 특징은 뭐예요? 이분의 성격 특징, 친절하고, 그죠? 그리고 자기 탓, 뭔가 좀 차분하시고 조용하시고 그런 성격이란 말이에요. 근데 그런 게 없어요. 밑으로 가자, 그러니까 계속 밑으로 떨어질수록 뭐예요? 이분은 그런 좀 조용하고 분위기 있고, 뭐 분위기가 그러니까 신중하고, 그죠? 신중한 것도 6번하고 좀 연결되긴 한데 어쨌든 우울의 특징, 조용하고 좀 부드럽고 편안하고 뭐 이런 정서가 없다는 거예요. 한편으로는. 그러면 내려갈수록 그런 게 상반되는 특징이 있다는 거죠. 예를 들어서 지금 여기 PD 같은 경우 4번인데 4번이 이분이 올라갔잖아요. 근데 이분이 만약에 이게 내려와, 완전히 내려와. 그러면 이분은 어떤 특징이 있어요? 4번이 반사회죠. 그죠? 반사하면 반사회가 올라갔을 때는 아, 이 사람이 비행을 저지를 수 있겠고 뭔가 액팅 아웃 할 수 있겠다라고 하는데 이게 완전히 내려가면 완전히 규범적이겠죠. 그죠? 그런 특징이 있다는 거야. 고리타분하고 막 이런 특징이 있을 수 있다는 거죠. 그렇게 염두를 두셔요. 그러니까 올라간 것만 집중하지 마시고 내려간 것도 해석할 때는 유의미하게 보셔야 되는 거야. 그래서 다시 타당도 척도에 와보면 V린 척도 같은 경우에는 무선 반응으로 이 사람이 아무 때나 지 맘대로 막 겐또 찍듯이 찍은 거고, T린 같은 경우는 그렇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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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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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일관 그 줄 세우는 거야. 줄 세우는 거. 그래서 지금 V린 같은 경우는 80 이상일 경우에는 절대 해석을 할 수 없어요. 그리고 65점 넘어섰을 때는 유의미하게 보셔야 돼요. 왜냐면 요게 만약에 이게 높을 경우에 다른 데도 다 영향을 준단 말이에요. 게다가 얘가 지금 그렇게 80까지 안 올라갔어. 근데 얘가 지금 F척도하고 같이 떴어. 그럼 그 검사는 해석하면 안 돼요. 아셨죠? 그러니까 이런 다른 척도랑 같이 얘가 어떻게 쌍으로 같이 갔는지를 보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특히 이제 그 F 척도가 만약에 80점 이상인데 V린 또 같이 올라갔어. 그러면 그 검사 어때요? 해석 80점, 그러니까 F 척도가 막 100점 막 올라갔다고 해가지고 정신병리다 이렇게만 보면 안 되고 V린하고 T린이 어떻게 나왔는지를 항상 여러분들이 염두에 두시고 보셔야 되는 거예요. 근데 만약에 F 척도가 100까지 올라갔어. 근데 V린, T린 또 막 80, 70 뭐 이렇게 찍어버렸어. 65 이렇게 찍어버렸어. 그럼 그 검사 어떻게 해석해야 돼요? 아, 이분은 조현병이구나.
이거 뭔가 큰 트라우마가 있구나. 지금 뭐 엄청 힘들구나. 그러니까 F 척도가 적당히 올라가면 그 개인의 주관적 호소거든요. 그렇게 보지 마시고 이 검사 못 쓴다. 다른 거 해석하면 안 돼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선생님들이 임상척도를 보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절대 해석하면 안 돼요. 진짜 사이코 만들어요. 아셨죠? 그러면 그 사람이 왜 거짓말 했는지를 봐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만약 근데 V린 점수가 높지 않는데 이제 어떤 높지 않고 무작위로 반응한 것 때문에 이제 F 척도가 상승했다면 이런 경우는 이제 대부분 정신병리죠, 사실. 그 다음 T린 넘어갈게요. T린은 아까 전에 말했듯이 줄 세우는 거죠. 줄 세우고, 그 다음에 이거를 알아보기 위해서 우리 MMPI를 풀어보면 같은 문항들, 비슷한 유형들이 짝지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앞에서는 똑같은 문항에 그렇다 해놓고 뒤에서는 또 아니다 이러면 이제 타당도 떨어지겠죠. 그래서 그런 판별하는 문항이 여긴 총 20개가 있어요. 타당도를 보려면 T린 같은 경우에도 80점 이상이면 해석하면 안 돼요. 실선은 65점인데, 그죠? 65점 넘어갔는데 만약에 80 그거 넘어갔다고 해서 해석을 하지 말라가 아니고 넘어가도 예의주시하고 봐야 되지, 어떤 부분에서 이제 꾀병이나 과장된 척도가 나올 수 있잖아요. 아니면 오히려 축소된 반응이 나올 수도 있고. 그러니까 유의 깊게 보셔야 되는 거지. 그렇다고 무조건 해석을 안 하는 건 아니지만 만약 80이 넘어갔다, 그리고 80 가까운 점수가 들어갔다 그러면 해석하면 안 되세요. 아예 해석하면 안 되세요. 근데 이제 65에서 70 정도 이제 점수가 나왔어. 그러면 일부는 타당하다는 거예요. 일부가. 그러니까 아닌 것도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를 해석하는데 이런 데서 전문성이 필요하겠죠. 그죠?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봤을 때 얘가 저 검사상에 나온 문제랑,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얘가 우울이야. 근데 T린이 높아. 그죠? 근데 T린이 높고 우울로 떴는데 내가 봤을 때도 얘가 좀 우울한 것 같아. 그러면 우리 어떻게 해야 돼요? 이 보고를 우리가 수용을 해야 되는 거야. 아, 이 사람이 검사가 나왔는데 그럼 V린 T린에서, 그러니까 T린에서 왜 이런 점수가 나왔을까? 그러면 정신 운동이 잘 안 되시는 증거기도 하죠. 그죠? 우울이 높으신 분이 T린이 높게 나오면 그 567문항 다 풀다가 정신운동이 이제 느리다는 거는 바로 전환이 안 되시는 거거든요. 그러면 이분들이 이랬다 저랬다 할 수 있다는 거야. 그래서 여러분들이 임상에서 만난 내담자랑 실제 검사랑 얼마큼 일치하는지도 보셔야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50에서 64 정도 올라갔을 때, 요거는 이제 보통 그 평균에서 조금 높은 거죠, 그죠? 아니면 여기서 조금 50에서 41 정도 됐을 때는 어쨌든 타당하다. 근데 얘가 지금 T린이 지금 LF 척도에 영향을 줘요. 이 저기 T린 점수가. 자, 그 다음에 비전형 척도. 요거는 뭐냐면 정신과 장면에서 등장하는 그런, 그러니까 비전형, 정신과에서 보니까 얘네들이 임상의 문제를 갖고 있는 애들 보니까 얘네들이 이런 반응들이 있다는 거예요. 근데 F가 좀 그러니까 애매하게 높은 친구들, 그러니까 100 이상 더 올라가지 않은 친구들, 이런 친구들에 대해서는 꾀병의 유무가 굉장히 높기 때문에 면밀히 봐야 되는 거죠. F 척도는 어쨌든 얘가 올라가면 임상척도, 여기 있는 오른쪽에 있는 임상척도에 전반적으로 다 영향을 줍니다. 그래서 F 척도 상승은 되게 유의미해요. 얘가 많이 올라갔기 때문에 얘도 같이 막 들쭉날쭉 하겠죠. 그죠? 여기 프로파일은 지금 F가 상대적으로 이제 그렇게 올라간 건 아니죠. 타당성 있게 올라갔죠. 그죠? 자, 그러면 F 점수가 지금 봅시다. 여기서 아까 전에 계속 똑같이 설명하지만 F 척도가 요 앞에 V린, T린의 영향을 받았으면 해석은 안 해야 돼요. 그런데 요 V린, T린 점수가 지금 현재 45점, 62점인 타당성이 있죠. 그리고 여기가 F 척도가 지금 58이면 노멀한 상태예요. 그죠? 이 검사에 되게 적절하게 반응한 수준이에요. 근데 F 척도가 얘네들 F 척도 여기서 지금 62점이 어쨌든 50 평균에서 지금 뭐 많이 올라간 건 아니고 임상 척도까지 올라간 건 아니지만 지금 F 척도가 여기서 더 올라가거나 이렇게 하면 요거의 영향을 얼만큼 받았는지를 가늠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보면 55점에서 79점 정도 수준이면 어쨌든 이 사람은 심리적으로 크게 어려움 없이 이 검사에 적절하게 반응을 했다는 뜻이고, 그 다음에 80점 넘어갈 경우에 이제 100점 이하, 그러니까 99점에서 80점 요 사이에는 이 사람이 자기 갖고 있는 문제를 어디든 이제 표현하고 싶다는 거예요. 어디든 도움을 요청하고 싶은 거죠. 계속 도와달라고. 그러니까 좀 과장되게 표현한 걸 수도 있고, 그죠? 애들 같은 경우에는 청소년 아이들 같은 경우 이런 게 F가 좀 많이 올라가기도 하거든요. 그러니까 LFK가 낮고, 그러니까 전형적 삿갓형이죠. 삿갓형 같은 경우에 이제 주변으로부터 도움을 이제 요청을 할 수 있는 힘이 있는 아이죠. 사실은 어떻게 보면. 그리고 굉장히 긴급한 상황일 때 이렇게 올라가게 돼요. 아이들이 어디에 기댈 데도 없고 이제 어떻게 하다가 이제 뽑기로 상담실 왔잖아요. 근데 이제 상담을 받을 때 이제 준비가 완전히 된 상태죠. 얘는 막 후덜후덜 거리면서 겁먹은 상태인 거야. 그러니까 자기 문제를 자기 혼자 감당할 수 없기 때문에. 그래서 무조건 이게 F가 올라갔다고 해서 100점 이상 그러니까 100점 이상 올라가면 우리가 정신병리적으로 보는데, 그 이하라고 해서 70점 이상에서 뭐 199 사이에서 있다고 해도 무조건 꾀병이라고 여러분들 보지 마시고, 뭐 과장된 척도만 보지 마시고, 이 아이가 그만큼 자기 문제에 대해서 정말 어려워하고 있구나, 정말 두려워하고 있구나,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좀 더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실 거예요, 상담에서. 그러면 실제로 얘가 지각하는 건 이렇게 어렵다는 뜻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반대로 실제로 어렵지 않은데 얘가 지각하는 게 이렇게 크기 때문에 이 아이의 어떤 불안을 낮춰주거나 이 문제에 대해서 제대로 볼 수 있는 힘을 길어주면 되겠죠. 그 다음에 100점수가 넘어갈 땐 과대보고, 그 다음에 정신병리, 그러니까 정신병리냐 과대보고냐를 보기 위해서는 이제 8번 척도를 유심히 보셔야 돼요. 그 다음에 비정형 후반부 척도, 요거는 370문항 이후에 이제 FP 척도, 그러니까 앞에서 성실하게 풀었다면 답안지를 보시고, 이거는 그냥 검사 요거 프로파일에서 안 나오고 답안지를 보셔야 돼요. 체크한 걸 보고 이게 후반부에 갔을 때 뒤죽박죽해서 이제 나왔을 경우에 요게 뜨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보시고 그 문항도 한번 살펴보시고 어떤 문항에서 얘가 이렇게 특히 들쭉날쭉했는지 좀 질적 분석이 가능하겠죠. 객관적 검사임에도 불구하고. 그래서 370문항 이후에 얘가 들쭉날쭉할 경우에 요게 떠요. 그 다음에 비정형 병리 척도 같은 경우에는 이거야말로 이제 되게 과장된, 그러니까 과장된 척도를 잡아내기 위해서 MMPI 를 굉장히 연구를 많이 한 거죠. 여기 보면 FP 척도만큼은, 그러니까 F 척도 같은 경우 정신병리 애들이 이제 일반 애들도 많이 걸리는데 FP 같은 경우는 진짜로 보통 사람들은 안 걸린다는 거예요. 웬만해서는. FP 같은 경우는 진짜 얘네 정신병리 진짜 보통 사람들이 이렇게 반응하지가 않는데, 얘 같은 경우는 이제 정신과에서 이제 정말 누가 봐도 이상한 증상이 나왔을 때 나오는 건데, 이게 떴지만 지금 8번이나 이런 것들이 안 뜨면, 8번이나 9번이 안 뜨면 이제 이거는 전형적으로 자기 과장했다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70에서 99점 사이에서 떴을 때는 과장된 점수다. 근데 이제 한편으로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사람이 과장돼서 표현한 것처럼 뭔가 도움을 요청하고 있구나. 100점이 넘어가면 얘는 해석하면 안 돼요. 그러니까 F 같은 경우에 100점 넘어가면 정신병리를 볼 수 있지만 FP 척도가 100점 넘어가는 거는 이거는 쓸 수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타당도 척도에 그런 게 있고, 지금 이제 FBS 척도 같은 경우에는 그냥 단순하게 보험 목적, 그러니까 어디 목적이 있다는 거예요. 어디 제출해야 되는 목적. 내담자들이 어떤 목적을 가지고 왔을 때 이게 뜨는데, 그러니까 어디 목적이 없는데도 이렇게 올라간 듯한 느낌이 있는 내담자들이 있어요. 그러면 그분들은 누군가에게 보여주고 싶구나, 이 검사 결과를, 자신이 이렇게 아프다는 것을 누구에게 PR하고 싶은 거예요, 계속.
그런 마음들을 상담해서 읽어주면 좋겠죠. 그 다음 부인척도하고 교정척도 있는데, 자, 부인척도하고 교정척도는 똑같이 방어 척도거든요. 얼마큼 방어했는지. 근데 L 척도는 이게 이제 여기서 얻은 데이터로는 뭐라고 하냐면 교육 수준이 낮거나, 그죠? 굉장히 되게 단순하거나 지능이 낮으신 분들은 L 척도가 올라가요. 그러니까 막 누가 봐도 뻔한 거짓말을 하시는 거죠. 뻔한 방어. 예를 들어 그리고 뭐라 해야 되나, 상담 때 되게 힘들 것 같아요. 아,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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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이런 문항들이 있거든요. 나는 매일 기계와 관련된 잡지를 본다. 누가 매일 기계와 관련된 잡지를 봐요. 근데 여기는 이 사람은 그렇다 뭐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해버리는 거야. 나는 거짓말을 한 번도 한 적이 없다. 그렇다 이런 식의 문항. 누가 그러니까 정말 단순한 거짓말을 하는 거예요, 이분들은. 그래서 이분들의 특징은 되게 고집스러운 거죠, 사실. 자기 중심적이고 통찰력 낮고. 이게 높으신 분들은 통찰 상담 쉽지 않겠죠, 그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분들이 이게 올라가면 스트레스가 되게 높으신 분들이에요. 단순하게. 그 다음에 뭐 융통성 없고 고리타분하고 딱 꽉 막혔고, 정말 좀 이해해드리려고 이제 속상했을 것 같아요. 이래도 이분들은 아니요? 이렇게 해버리고 상담하고 싶지 않죠. 공감도 잘 안 되고. 그 다음에 K척도는 교정척도죠. 이것도 방어기제인데 상대적으로 이게 높으신 분들은 어때요? 학력이 좀 높으시거나 좀 이제 지식이 좀 많으신 분, 지능이 좀 높으신 분들이 이것도 같이 동반 상승을 한대요. 어때요? 그런 것 같아요? 때론 어르신들 중에서도 이제 많이 못 배우셨더라도 이게 올라가신 분들이 있거든요. 그런 분들은 어떻게 해석해야 돼요? 뭐 지능이 높다고 해석할, 심플하게. 아, 그분들은 뭐 못 배우셨더라도 지능이 높으면 이게 올라가기도 하고, 아니면 다른 어떤 그 교육적인 부분이 많이 노출이 됐거나, 교회 다니시는 분들이 이게 높아요. <laughs> 뭐 못 배웠었어도 <laughs> 교회 다니시는 분들이. 그러니까 교회가 굉장히 교회에서 많이 학습을 많이 시키잖아요, 사실은. 교회가 제2의 학교잖아, 어떻게 보면. 그러니까 교회 다니시는 분들이 이렇게 많이 올라가요. 그래서 지능이 낮을수록 보면 재밌는 게, 지능이 낮을수록 L이 높아지겠죠? L이 높아지면 재밌는 게 6, 7, 8, 9번 척도가 올라가요. 6, 7, 8, 9번 척도가. 근데 지능이 높을수록 1, 2, 3번 척도가 올라갑니다. 그러니까 신경적이거든요, 1, 2, 3번은. 그죠? 6, 7, 8, 9는 정신적 분류란 말이에요. 그래서 지능이 좀 높고 하신 분들은 어떻게 보면 자아 강도도 자기가 조절할 수 있는 능력이 좀 지능이 낮고 교육을 못 받으신 분들보다 어쩌면 세련되게 자기를 방어할 수 있는 힘이 있다고 볼 수 있는 거겠죠. 그래서 이런 재미난 것들이 연구했어요. 그 다음에 과장된 자기 제시 척도 같은 경우에는 이것 또한 이제 방어 기제죠. 방어 척도긴 한데, 이것 또한 되게 허세 좀 심하시고 자기를 계속 좋게 보이려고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분들은 69점 이하일 경우에는 이제 어쨌든 점수가 70점 이하면 우선은 타당하게 해석을 한다는 거예요. 그러나 그런 특징이 두드러지면 어때요? 문제는 분명히 보일 수 있겠죠, 그죠? 여기서 T린 점수가 정상 범위라면 이제 S 점수가 좀 상승해도 아, 이게 좀 방어를 좀 많이 하셨구나 라고 보는데, 만약에 75점 이상이라면 이제 이게 S 척도가 75점 이상이에요. 그러니까 70점을 넘은 건 거죠. 그래도 T린 점수, 뭐 V린 점수가 정상이더라도 해석하면 안 돼요. 좀 많은 희망을 가지고 그런데 그래도 이러면서 임상척도 보시는데 이 검사는 절대 그렇게 보시면 안 되세요. 다시 한번 말하지만. 자, 드디어 임상척도 가봅시다.